통일교 1억 원을 수수한 의혹이 있는 권성동이 사건을 김건희 사건을 재판하고 있는 재판부가 심리한다네. 박수. 자, 그리고 형사합의 7부가 배당됐고 통일교 현황 청탁 명목으로 1억 수수한 혐의를 김건희를 재판하고 있는 재판부가 심리하고 있다. 부장판사 우인성. 그리고 김상민 전 검사 그림을 선물한 김상민 전 검사 재판은 형사합의 21부 누구를 재판하고 있느냐? 노상원이와 문재인을 재판을 하고 있네요. 박수.
박수!
김상민 검사 재판은 문재인이 사위 사건에서 뇌물죄로, 포괄적 뇌물죄로 다 되돌려받죠. 그렇게 재판을 담당하고 있다고 합니다. 권성동은 16일날 구속영장 발부돼서 구치소에 수감됐는데 여러 사람들이 함께 쓰는 방에서 까불다가 한 대 맞았다며. 아세요? 그래갖고 정치권에서 백 좀 썼겠지, 국짐에서. 그래서 독방으로 옮겼다, 못 살겠다고 독방으로 옮긴 것 같습니다. 그리고 권성동은 구속이 부당하다고 법원에 구속적부심을 청구했으나 기각됐다. 박수!
박수!
권성동이는 천벌받고 깜빵 가서 오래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 캄보디아의 한국인 범죄 피해가 급증하는데 캄보디아에 박람회를 갔다 오게 때놓고 한국인 총책한테 뭐다?
쌤통이다, 요놈의 새끼야.
그 대학생이 캄보디아 가면 통장 한 개당 몇십만 원에 사준대. 통장 최대한 만들어가지고 캄보디아 가면 1, 200 받을 수 있어. 이거 말에 이놈은 갔다가 어떻게 됐다? 시신으로 돌아왔는데 아직도 캄보디아가 시신을 안 주고 있대요. 장기 적출됐다는 의혹이 커요. 아직도 시신을 인도 안 하고 있답니다. 캄보디아는. 캄보디아는 경찰하고 범죄 조직이 같이 돈만 주면 같이 움직인다고 하죠. 부정부패가 엄청 많아서. 그런데 캄보디아의 윤석열, 김건희가 뭐 할랬다? 통일교 평화센터를 하고 천몇백억을 예산을 묻지마로 국제원조 개발 자금으로 지원을 했습니다. 맞죠? 캄보디아와 엮인 놈들 다 천벌받고 깜빵지하 가야 됩니다. 맞죠, 여러분?